안녕하세요, 펀펀한닷컴의 영댕입니다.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는 크게 지티엑스와 알티엑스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RTX 시리즈에는 실시간 레이 트레이싱 기술이 탑재되었는데요. 재현되는 게임에 한해서 더욱 현실감 넘치는 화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구매하면 이, 삼 년 정도 사용하게 되는 제품의 특성상 가능하면 RTX 라인업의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럼 이번 언박싱에서는 RTX 시리즈의 엔트리급 모델인 ASUS Dual RTX 이공육공 오육지 EVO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깔끔한 형태로 제작되었고 전면에는 주요 특징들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레이 트레이싱 기술이 탑재되었다는 점입니다. 보증 수리 기간은 삼 년인데 보통 그래픽카드를 이, 삼 년 정도 사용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기간은 적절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참고로 ASUS 홈페이지에서 serial number를 통해서 수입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번들 프로그램도 제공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게이밍 VPN 솔루션인 wtfast입니다. 육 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면에는 그래픽카드의 특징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Axial-tech 팬이 탑재되었는데 blade 길이가 길어서 풍량이 강한 편입니다. 그리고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진 인증도 취득해서 내부로 먼지가 유입되는 것도 줄여줍니다. 그래픽카드의 옆쪽에는 RGB strip이 탑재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심플한 디자인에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컴퓨터 부품들로부터 그래픽카드 기판을 보호하기 위한 알루미늄 backplate도 탑재되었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시스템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지피유 Tweak 투라는 프로그램을 기본 제공합니다. 그리고 번들 프로그램에는 XSplit GameCaster 일 년 이용권이 포함되어 있는데 발급받는 방법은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을 확인해보면 육 기가바이트 비디오 메모리가 탑재되었는데요. 최근 유행하고 있는 게임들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출력 포트를 지원해서 여러 대의 모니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에는 디브이아이와 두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그리고 디스플레이 포트까지 총 네 개의 출력 포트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최대 네 대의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박스의 옆쪽에도 그래픽카드의 특징이 설명되어 있는데 아래쪽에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GeForce 알티엑스라는 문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RTX 이공육공 시리즈는 현재 가장 저렴하게 ray tracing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라인업입니다. 박스는 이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ASUS 제품이라서 그런지 패키지 자체도 상당히 신경을 썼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픽카드는 비닐로 단단하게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개봉하는 방법도 다른 제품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구성품에는 speed setup guide가 한 장 포함되어 있는데 그래픽카드를 설치하는 방법이 한국어로도 설명되어 있습니다. 처음 컴퓨터를 조립하는 분들은 한 번 정도 자세하게 읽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그래픽 드라이버와 매뉴얼, 그리고 ASUS 지피유 Tweak 투와 같은 소프트웨어가 포함된 광학 미디어도 하나 제공됩니다. 최근에는 광학 드라이버 자체를 사용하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픽카드의 디자인은 상당히 심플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Axial-tech 팬에는 영 디비 기술이 적용되어서 온도가 오십오 도 이하일 때는 회전을 멈추게 됩니다. 뒷면을 살펴보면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backplate가 탑재되었는데 그래픽카드 기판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serial number가 인쇄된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는데 번들 소프트웨어의 reading code를 받는데 필요합니다. 뒷면의 왼쪽 아래를 살펴보면 backplate가 약간 사선으로 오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팔 핀 전원단자의 위쪽에는 작은 크기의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어서 동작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의 bracket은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검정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커넥터도 모두 개별 커버가 제공되기 때문에 먼지로부터 커넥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에는 총 네 개의 출력 포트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지금 많이 사용되지 않는 디브이디까지 내장되어 있어서 최대 네 대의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뒤쪽을 살펴보면 팬과 알지비 strip에 전원을 공급하는 케이블이 배치되어 있는데 덮개 안쪽에 수납되어 있어서 파손으로 인한 문제가 생기지는 않으리라고 예상합니다. 옆쪽을 살펴보면 ASUS의 주력 Strix 그래픽카드에서 파생된 첨단 cooling 기술이 탑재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게임을 플레이할 때 온도는 다음 리뷰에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PCI Express 삼 점 영 곱하기 십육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커넥터의 위쪽에는 역시 소프트웨어 redeem code를 받을 때 필요한 피피아이디가 인쇄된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옆면을 확인해보면 히트 파이프와 싱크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알지비 strip이 지포스 알티엑스와 ASUS 문구 사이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팔 핀 커넥터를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받는데 표준적인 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SUS 그래픽카드를 구매하면 두 가지 번들 프로그램 이용권이 제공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인터넷 방송을 하는 분들에게 필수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는 XSplit GameCaster입니다. Redeem code를 받기 위해서는 serial number와 피피아이디가 필요한데 각각 backplate와 커넥터 부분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Serial number와 피피아이디를 입력한 후에 ASUS 계정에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이메일은 물론이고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간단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ASUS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이전에 사용했던 그래픽카드 브랜드 등 간단한 설문조사 과정이 진행되는데 복잡한 내용은 아닙니다. XSplit GameCaster redeem code는 위와 같은 형태로 제공되는데 가끔 서버에 오류가 있다고 다시 시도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될 때까지 다시 진행해주면 됩니다. Redeem code를 받았으면 XSplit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XSplit GameCaster를 내려받아야 합니다. 참고로 redeem code는 이메일로도 전달되고 등록하는 방법도 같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Redeem code를 등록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 우선 소프트웨어를 설치한 후에 XSplit 인증서 되살리기라는 메뉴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이나 ASUS 홈페이지에서 gift 인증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이 완료된 후에 XSplit 홈페이지에서 계정을 확인해보면 일 년 라이센스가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오십구 점 구오 달러, 약 칠만 이천 원 상당의 혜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SUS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의 실시간 ray tracing 기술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가장 entry 라인업의 제품입니다. 현재 지원되는 게임이 많지는 않지만 미래를 생각하면 RTX 시리즈를 구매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깔끔한 편이고 XSplit GameCaster와 같은 번들 프로그램도 제공된다는 점이 유용한 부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는 벤치마크 프로그램과 게임을 통해서 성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언박싱 끝!